역대하 이십팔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이 아하스 왕이 곤고할 때에 더욱 여호와께 범죄하여 자기를 친 다메섹 신들에게 제사하여 이르되 아람 왕들의 신들이 그들을 도왔으니 나도 그 신에게 제사하여 나를 돕게 하리라 하였으나 그 신이 아하스와 온 이스라엘을 망하게 하였더라. 아멘. 오, 주 하나님, 생명보다 귀한 믿음을 주셨으니 잃어버리지 말게 하옵소서. 아하스는 이스라엘의 왕이었으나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미혹되어 이방 신에게 제사함으로 자신을 망치고 나라와 백성을 망하게 하였나이다. 주여, 주는 창조의 하나님이시니 주님보다 큰 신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하스는 미혹되어 마귀와 귀신을 따라갔으니 행여라도 망령난 아하스처럼 되지 말게 하옵소서. 아하스의 어리석음으로 주를 배반한 자들은 다 망하였으나 오늘날 마귀에게 속아 배교한 사람들이 많사오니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귀신의 영에 미혹되어 사람의 가르침을 따라 행하고 있사오니 성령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저들을 버리지 마옵소서. 우리의 형제요 자매들이었으니 정신을 차리게 하옵소서. 미혹해 되는 약에 취하여 진리의 도를 배반하였으나 깨어날 기회를 주옵소서. 간절히 기도하오니 성경을 자기의 입맛대로 비틀고 뒤집고 가감하는 뱀의 간기를 알아채게 하옵소서. 주여, 눈을 열어 주옵소서. 눈에 씌어진 비늘을 벗기시고 광명의 세계로 나오게 하옵소서. 사람을 따르지 말고 감정에 이끌리지 말고 사탕발림에 속지 말게 하옵소서. 아하스는 자기의 왕권을 하나님을 배반하는 데 썼고 이방의 신을 숭배하는 데 써서 나라와 백성을 타락시키고 망하는 길로 나갔으니 미혹된 형제자매들을 불쌍히 보시고 강권적으로 구원하여 주옵소서. 주여, 속은 자보다 속이는 자의 죄는 더 크니 형제자매들을 미혹한 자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지 마옵소서.
저들이 마귀와 짐승의 권세를 받아 위세를 떨치고 있사오니 빛난 주석 같은 발로 밟으시옵소서. 주여, 종에게 권능을 주옵소서. 미혹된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입술에 날선검을 주옵소서. 주여, 종에게 하늘의 지혜를 주옵소서. 원수들의 모략을 파하고 거짓말을 드러낼 수 있도록 성령으로 분별하고 말하게 하옵소서. 주여, 아수의 길로 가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그들로 인하여 고통하는 사람들이 많사오니 두고 보지 마옵소서. 벌할 자들은 벌하시고 건질 자들은 건져 주옵소서. 주님의 자리를 찬탈하는 루시퍼와 아담은 저주를 받았사오니 오늘날 이단들이 세상을 시끄럽게 하오니 자기의 분수를 모르고 날뛰던 사자들처럼 완전히 망하게 하옵소서. 미혹된 영혼들을 불쌍히 여기사 돌아올 길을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